1월 31일 금요일. 요즘은 나라가 전쟁터 같다. 우한 폐렴으로 어디를 가든지 난리다. 어디를 가든지 두렵다. 전화기가 계속 울린다. 카톡 카톡. 교회에서도 왔다. 모든 기도 모임, 모든 행사가 다 취소한다고 한다. 내일부터 겨울 성경학교인데 모두 취소한다고 연락이 왔다. 2월에 있는 교육도 무기한 연기한다고 연락이 왔다. 사람 많은 곳을 피하게 된다. 언제 어디서 감염이 될지 모르니까. 그래서 민심은 흉흉해지고 이상한 소문들을 퍼뜨리는 유언비어까지 나오고 있어서 어디까지 믿고 어디까지 의심해야 할지 헷갈린다. 그렇다고 할 일을 안 할 수도 없고 힘찬이를 데리러 가기 전에 남문시장에 가서 약을 사고 볼일을 보고 힘찬이 운동을 갔다. 오늘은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 러닝머신을 하다가 소리 지르고 발로 차고 또 시작이다. 혼내고 달래고 해서 무사히 겨우 마쳤다. 조금 전까지는 아무 얘기 없더니 갑자기 안내해서 내일부터 수요일까지 복지관 문 닫는다고 운동 못 온다고 한다. 이러다가 힘찬이 다니는 복지관도 휴관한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걱정이 된다. 우리 아이들이 복지관도 안 가면 하루 종일 할 일이 없다. 하루 종일 집에서 데리고 있으려면 선생님들도 너무 힘들다. 아이들이 집에 온다고 해서 힘찬이 씻는 거 끝까지 못 보고 왔다. 나오는데 마침 힘찬이 엄마를 만나서 마음 편히 왔다. 집에 오자마자 국을 끓이고 밥을 했다. 나가서 먹자는데 요즘 밖에 나가서 밥 먹는 것도 불안하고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해서 먹기로 했다. 밥을 먹고 아이들은 친구 만나러 간다고 나갔다. 이렇게 나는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한다.